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는 인구가 백만이 넘었으면서 용인 특례시가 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용인시는 반도체 특별시로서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단지로 발돋움하고 있는 곳이 바로 용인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용인시에 대해서 L자형 반도체 벨트, 세계적인 반도체 벨트에 손색이 없는 L자형 반도체 벨트를 만들면서 거기에다가 반도체 고속도로까지 연결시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용인시 L자형 반도체 벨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자, 여기 나와 있는 경기 용인 플랫폼 시티에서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 그리고 제이 용인 테크노밸리와 그리고 국가산업단지라고 하는 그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이 벨트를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개발이 되는지 사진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L자형 반도체 벨트 구상도가 지금 지도에서 나오고 이렇게 L자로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용인시 그 관내에 L자형 반도체 벨트 로드맵에 대한 구상을 발표를 했는데, 용인 플랫폼시티, 여기 용인 플랫폼시티죠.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그 제이 용인 테크노밸리, 그리고, 어, 이동남사의 국가산업단지 삼성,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용인 플랫폼시티입니다. 첨단 지식산업용지와 그리고 첨단 제조 산업용지로 해서 여기 상업용지와, 여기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지티엑스 노선과 경부고속도로가 통과되는 노선으로서 여기 그 용인 플랫폼시티가 L자형 반도체 벨트의 첫 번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삼성전자 미래연구단지입니다. 자, 요, 용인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 내에 약 삼만 삼천 평에 이십조 원을 두어서 투자를 해서 삼성전자 최대 반도체 알앤디 거점입니다. 제조단지가 아니고 연구단지인데 기흥은 삼성과 인연이 깊은 곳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에 생산 일 라인을 준공한 후에, 그러니까 이건희 그 고인이 되신 이건희 전 회장께서 바로 일 라인부터 완성을 했었죠. 그래서 국내 최초로 육십사 케이 디알에이엠 개발에도 성공했습니다.
주변에 물이 풍부하고 평지하는 반도체 공장의 입지에 딱 맞는 곳이 바로 기흥입니다. 그러나 아직 기흥 사업장 내에는 연구동이 없어서 화성 사업장 내부에 연구동인 디에스알 센터가 있지만 연구인력 수요에 부족함을 느껴 기흥 사업장 내부에 신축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고 삼성 반도체가 태어난 곳에 초대형 연구단지가 된다는 겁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그 회장이 복권 후에 첫 공식 현장에 나선 바로 용인 기흥 캠퍼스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용인 테크노밸리입니다. 자, 여기 용인 테크노밸리. 여기 지금 그 네모칸으로 보시는 이 화살표는 어, 덕성 산업단지 용인 테크노밸리인데 바로 윗부분에 제이 용인 테크노밸리고, 하나 더 여러분들이 어 여기 L자형 반도체 벨트와 관련이 돼서 여기가 바로 용덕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분이 여기까지 해서 여기 덕성산업단지 건너편에 어 절대농지라고 불리는 농업진흥구역, 이게 바로 육십구만 평의 반도체 배후 신도시가 건설되는 곳이 바로 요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용인 테크노밸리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자, 테크노밸리의 조감도, 자, 여기에 대한 그 공장의 조감도가 바로 요렇게 벌써 나와 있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공사가 착공이 된다면 L자형 반도체 벨트에 용인 테크노밸리가 들어간다는 것. 그래서 용인 테크노밸리는 현재 준공 이후에 많은 기업이 입주하고 있고, 제이 용인 테크노밸리는 토지 보상 협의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이 용인 테크노밸리는 이천이십오 년에 준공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L자형 용인 반도체 특화단지 위치도에서 설명드렸던 용인 플랫폼시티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어, 차세대 첨단 반도체 기술, 그 기술과 핵심 연구단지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어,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어, 백이십육만 평 개발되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L자형 반도체 벨트 잘 알아두시면은, 어, 좀 이따 설명드리는 그 반도체 고속도로하고도 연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토지투자, 땅투자 비법 특강을 매주 목요일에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그 삼십육 차는 십이월 칠일, 십일월이 아니라 십이월 칠일, 어, 두 시에, 그러니까 내일이 되겠네요. 어, 상담 전화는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용인 반도체 고속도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용인 반도체 고속도로, 용인시를 동과 서를 가로지르는 신갈 경부 고속도로를 연결을 해서 여기 나와 있는 램 리서치라든지 또는 어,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백암, 그래서 어, 중부 고속도로에 여기 나와 있는 일죽 아이씨까지 이 빨간 선으로 돼 있는 것이 반도체 고속도로고 L자형 반도체 벨트와도 연관이 돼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용인이 세계 최대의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구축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백십오만 평의 용인 삼성 반도체, 세계 최대의 반도체. 어, 삼성전자가 삼백조 원을 투자해서 생산 유발 칠백조, 고용 유발 백육십만 명이 고용 유발을 효과를 낼 수 있는 삼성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세계 최대 규모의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서는데 이십 년 동안 무려 삼백조 원을 투입을 해서 전 세계적으로도 전례가 없는 메가 클러스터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올해 초 세간의 화제가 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역시 반도체 벨트의 핵심으로 손꼽히고 있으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부지가 대부분이면서 나머지 소재와 그 다음에 소재, 부품, 장비사가 입주하는 데 있어 이천이십오 년에 착공해서 이천이십칠 년 완공이라고 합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네 개의 팹과 오십여 개의 소부장 이런 협력화 단지, 그리고 이쪽 부분에는 천팔백 세대의 아파트와 지원시설 용지, 상업시설 용지가 들어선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제조 품목은 시스템 반도체, 즉 비메모리 반도체가 주축이 될 것이며, 그 결론은 이와 같이 반도체 벨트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그 L자형 반도체 벨트로서, 어, 용인시의 동서를 가로지르는 반도체 고속도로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그 이와 같은 선언이라고 거창하게 말은 해도 사실 삽뜨고 완공하기 전에는 아무도 모릅니다. 관련 부동산 기사들을 보니 용인 집값에 대해 바이럴한 기사도 많이 보이고 용인시도 나름대로 많이 마케팅을 하려고 저런 이름들을 지어보는 것 같은데 항상 중요한 건 결과로서 나오는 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어, 부동산 투자연구소에서는 용인 안성상 그 토지 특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용인 안성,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데 매주 목요일에 강의를 실시를 하면서 소수정의 열 분만 선착순으로 모십니다. 이런 분들이 강의를 들으시면 좋겠죠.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용인 안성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어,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전 예약은 필수라는 것 꼭 좀 알아두시고, 다시 한번 저희 세미나에 참석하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은 용인시에서 반도체 벨트로 해서 L자형 반도체 벨트에 대한 로드맵을 발표를 해서 그 내용을 이렇게 사진의 내용이 있는 것과 분석을 하면서 L자형 반도체 벨트와 그리고 어, 용인시를 동서로 가로지르는 반도체 고속도로까지 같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저희 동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이제 추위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독감 주의하시고 건강하게 어, 활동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